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요번에 업데이트가 됐는데 제가 스타 포인트가 무려 삼십칠만 점이에요. 삼십칠만 사천 점인데 지원을 제가 굉장히 많이 해서 지금 엄청 높거든요. 저보다 높은 저 스타 포인트를 갖고 있는 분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자, 요번 패치로 인해서 조금 살펴볼 거는 요 상점. 이제 골드를 이걸 사면은 스타포인트로 바꿔주는, 일단 다 구입을 합니다. 스타포인트가 많아야 되니까. 자, 구입해주고 뭐 요거 특가 상품은 일단 네, 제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제 이 글로벌 토너먼트를 하기 위한 덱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자, 우선 스타 레벨이 이 이상인 좀 카드들 좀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얘네들은 외관이 변하기 때문에 이게 하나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애들은 해봤자 등장할 때 금색만 떨어지고 별거 없어요. 자, 페카 두 개 하면은 검 두 개 들고 다니던데 쌍페카 되거든요. 자, 그리고 뭐 다고도 해주고 창고블린까지. 아, 고블린갱. 고갱은 세 번째 것까지. 아, 이거 비싸다. 사만 오천 개가 드네요, 총. 자, 요렇게 업그레이드를 하고, 자, 이제 좀 간지나니까 한번 글로벌 토너먼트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글로벌 토너먼트 제가 십오 승 삼 패까지 나왔는데 사 패 되면 끝나거든요. 자, 보너스 보상은 현재 뭐 여기까지. 지금 현재 이십 승에서 저 상자 얻어보는 게 목표입니다. 자, 이십 승 향해서 한번 가볼게요. 제가 원래 일드를 이 패틀렘에 쓰는데 지금은 일드를 제거를 하고 요 일렉트로 법사를 쓰고 있습니다. 일드가 너무 꾸져졌어요. 첫 타가 느려져가지고 도저히 써먹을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패틀렘으로 잘 올라왔는데 지금 현재 삼 패 상태거든요. 한 번 지면 끝나요. 근데 잠시만, 이거 일단 배틀렘 놓고. 진짜 억울한 게 서버가 지금 되게 불안정합니다. 서버가 불안정해가지고 와이파이 막 뜨고 막 튕기고 해가지고 지금 이 패를 했어요. 너무 억울해요. 억울해 죽겠습니다. 아, 이거 잠시만, 이거 해골통이네. 야, 이거 잘 막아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둑이, 야, 도둑이 진짜 방금은 큰일 했다. 도둑이 다고까지 잡아줘가지고 진짜 위험할 수 있었는데 개이득이죠? 수비 되게 잘했죠? 자, 해골통. 이거 메나 해골통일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일단 페카 아껴줍니다. 진짜 이십 승 하고 싶거든요. 자, 고객 내고 다고로. 자, 일단 광부 메가나이트가 들어간 그 해골통 덱. 아, 이거 진짜 페카 내면 안 되는데 지금 어쩔 수 없이 냈어요. 좀 뭔가 막을 게 없어가지고. 아, 페카네. 페카 해골통이네. 잠시만, 일단 이 페카 싸움에서는 제가 무조건 집니다. 이거 배틀렘으로 저 반대쪽으로 어그로 끌고 나머지로 수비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배틀램으로 미인계 써주고, 통나무 있는데 통나무 아껴주겠습니다. 일법으로 쓸게요. 이러면은 공수비가 다 되죠? 야, 잠시만, 저 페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그래. 페카 체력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생각보다. 야, 이거 아우, 야야야. 야, 이거 다고 못 잡, 못 잡냐? 자, 도둑 내면서. 오케이, 좋았죠? 자, 바통 나왔고, 아, 이거 바통이 아처 못 잡아서 이제 저는 조금 별론 것 같아요. 요즘 아처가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자, 요거 어쩔 수 없어요. 요거 배틀램 좀 버리면서, 와, 이거 독마법까지, 잠시만. 자, 바통 빠졌으니까. 아, 이거 바통 또 돌아오네. 실수했죠? <laughs> 네, 다고 놓, 놓으면서 도둑까지. 야야야야야야, 저거 맞으면 안 되는데? 어우, 야, 개오바다. 진짜 개오바다. 이거 들어간다. 나 화났다, 이거. 짜식아, 이거. 자, 자, 여기서 배틀램 안 되니? 아우, 야, 잠시만, 안 되니? 오, 된다, 된다. 됐죠? 그래, 화났어요. 화나가지고 들어갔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이거 번개 데미지로 끝나죠? 자, 뒤에서 또 고갱 한번 내주고 깔끔하게 십육 승. 좋았죠? 자, 우선 굉장히 순조롭게 승리했죠? 뭐 어렵지 않았어요. 자, 요거 보상 받아주고, 지금 이 패틀램을 제가 저번 시즌부터 조금 쓰고 있는데 요번에 그 너프 먹은 것도 없고 꽤 괜찮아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사실 어떤 덱 쓸지 못 정해서 쓴 거긴 한데 <laughs> 모두 무슨 덱을 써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하게. 지금 메타가 지금 약간 혼돈이라서. 자, 일렉트로 법사 내주고, 야, 이거 상대방도 패틀램 냄, 냄새 나지 않나 이거? 이거 패틀램 미러전 냄새 나는데? 아, 이거 맞다. 이거 미니언 들어간 거 보니까 맞다. 아, 야, 잠시만. 이거 패틀램 대 패틀램은 어떻게 해야 되냐? 요 배틀램을 함부로 내면 안 됩니다. 배틀램을 함부로 냈다가 페카한테 막히고 역공 당하는 그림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엘릭서가 사가 밀려버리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신중하게 배틀램 꺼내줘야 돼요. 자, 일단 저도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배틀램 맛 라인전 가주면서, 제가 살짝 늦게 꺼냈기 때문에 고갱도 있고. 아, 야, 잠시만, 이거 봐. 이거 페카 싸움 이기고, 잠시만, 이거 왼쪽 조금 맞더라도, 야야, 이게 들어가? 와, 이거 오버 아니냐, 잠시만. 자, 어쨌든 저 오른쪽 지금 페카 풀피예요. 자, 자, 오른쪽 들어갈 척 하면서 왼쪽 들어가 버리기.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잘했어요 나왔죠? 자, 이게 상대방이 제 페카가 풀피니까 쫄아가지고, 아 잠시만, 이거 아프다. 아, 이거 아프다. 괜찮아요. 저는 타워를 부셨습니다. 쫄아가지고 유닛을 좀 많이 냈어요, 오른쪽에. 그 틈에 바로 왼쪽 역공. 자, 뭐 이대로 가면은 사실상 저도 왼쪽 타워는 못 지킬 것 같아요. 이게 막을 수 있나? 이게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독마법이나 그 뭐냐 번개 있을 것 같은데. 자, 기습 도둑 들어가면서 타워 깎아 내려야죠. 체력 좀. 자, 페카 내주고. 아, 야, 이거 고갱 넣으면서 고갱이 삼 레벨 업그레이드 하니까 그래도 좀 간지가 나죠? 확실히. 자, 다트 고블린 내주면서 여기서 페카 싸움 이기면은 개이득인데? 아, 잠시만. 일법으로 막아주고. 이거 왼쪽 조심해야 돼요. 지금 독마법이 또 오른쪽에 빠졌기 때문에 이거 왼쪽에 독마법 빼고는 상대방이 나 못 부시지 않나? 자, 그러면서 저도 오른쪽 들어가고. 야, 이거 수비 될 것 같은데? 이거 수비 되는 그림인데? 오케이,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야, 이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상대방이 이거 왼쪽에 배틀램 들어오지 않는 한 제가 이깁니다. 자, 이겼죠 이거? 도둑 내주고 고갱 내주고. 오, 아프지만 이겼죠. 자, 같은 배틀램이라고 하더라도 이 배틀램을 어떻게 쓰냐, 페카를 언제 꺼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요거 지금 일단 마상까지는 획득을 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이거 뭐, 어, 이거 뭐냐, 배틀램 말고 고갱을 좀 내면서 패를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내겠습니다. 상대방이 안 내니까. 아, 이거 얘도 고갱이네. 자, 침착하게 이거는 일단, 아, 야야야야, 이거 단층 아니냐. 정제소가 나왔네. 아, 이거 삼총사 같은데 느낌이, 아, 쎄하다. 이 삼총사 상대로, 야, 잠시만. 아, 야, 잠시만, 이거 도둑까지 내야 되겠는데? 아, 이거 엘릭서 너무 많이 뺐다. 큰일 났다 지금. 지금 제가 엘릭서를, 와, 이거 타워 피해가 없긴 하지만 너무 많이 빼가지고 이거 되게 상황이 안 좋습니다. 자, 이거 수비를 해야 돼. 무조건 수비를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삼총사가 튀어나오면은, 아, 튀어나오네. 지금 삼 코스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죠? 아, 이거 두 마리 쪽에 일단 페카 내고 왼쪽을 잘 막아야 되는데 이거 왼쪽 막을 수 있나 이거? 와, 야, 이거 자총사야? 야, 큰일 났는데 이거 잠시만. 저는 저 앞에 뭐 배틀램 같은 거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아, 근데 잠시만. 그니까 배틀렘은 아까 나왔죠? 뭐 미니언 패거리나 광부 이런 거 넣을 줄 알았는데, 야, 이거 너무 많이 맞는데? 와, 이거 일났다. 이거 지금 와, 자이언트한테 생각지도 못한 피해를 입어가지고 상황이 매우 안 좋아졌습니다. 잠시만, 여기서 끝나나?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그래도 상대방이 자총사기 때문에 이거 그냥 들어갈게요. 여기서 번개 써서 정제수 견제하는 것보다 타워에 좀 피해 많이 주는 게 중요해요. 야, 저거 박치기를 안 되냐? 어우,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 아, 이거 미니언 패거리 사기다, 진짜. 아, 야, 이거 수비 안 되니? 어우, 야, 이거 수비는 잘 됐는데 이게 문제가 지금 정제수를 견제를 못해가지고. 야, 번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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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좋았어. 야, 이건 좋았다. 여기서 삼 코스트 이득 보고. 야, 이거 잠시만. 야, 어떻게든 한 대만 때리려고 지금 들어오는 건데 이거 통나무까지 밀어야 돼. 이거 상대방 무리한다, 무리한다. 그쵸? 무리하죠? 한 대도 못 쳤어, 한 대도 못 쳤어. 자, 오른쪽에 도둑 하나 집어 넣으면서 상대방 엘릭스 빼줍니다. 들어가나요? 야, 좋았다, 좋았다. 야, 이거 잠시만. 이거 번개각 나오잖아. 야, 이거 수비만 하면 되는데? 수비, 수비, 수비. 이거 수비만 하면은? 야, 잠시만. 잠시만. 이거 수비 성공하면은 이긴다. 이겼죠? 아, 진짜 자총사 진짜. 야, 이 자식아. 이거 배틀렘 조심해야 돼. 배틀렘. 배틀렘 안 나오나? 오케이, 이겼죠. 야, 이거, 야, 이거 지는 줄 알았네. 어? 질 뻔했어요, 실제로. 자, 이십 승까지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 음, 일단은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자, 도둑 내고. 아, 이거 고블린 통덱이다. 자, 통나무 굴려주면서. 아, 이거 악블린인데? 푸블린의 그 프린스 악동 들어간 고블린 통덱 같은데, 아, 저 덱 짜증납니다. 그래도 제가 지금 통나무라서 그래도 괜찮아요. 자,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지금 이 덱을 사실상 그 패, 이 패틀렘으로 잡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엘릭서 두 배 타이밍 때까지 잘 버텨주는 게 중요해요. 자, 다고 내주면서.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렇다니까. 자, 대시 데미지 들어가면은 이게 저 프린스 막는데 이 도둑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 첫타 그 돌진 데미지를 안 맞아요. 고블린통 던지겠지? 그쵸? 뻔하죠? 타이밍 맞춰서, 아, 실패.
자, 앞에 배틀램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들어가나? 아, 저거 악동. 야, 이거 안되네. 아, 이거 아쉽다. 자, 일단 침착하게 무리하지 않습니다. 토블린 상대로는, 고블린 통덱 상대로는 배틀램 절대 무리하면 안 돼요. 무리하는 순간 훅 갑니다, 진짜. 엘릭서 두 배 때까지 버텨줘야 돼요. 아우, 야, 다고 살렸어야 되는데. 자, 이거 프린스 들어올 텐데 통나무 조심해야 됩니다. 통나무, 예측 통나무 조심해야 돼요. 가운데 내주면서 예측 못하게 하고. 자, 이 통나무는 아껴주겠습니다. 이제 고블린 통에 써야 되기 때문에. 자, 요거는 일법으로 막아주고. 이건 누가 봐도 낚시죠? 야, 이렇게 뻔하게 던지면 이거 송이야. 어? 내가 낚시 속을 것 같아? 자, 요거 맞고. 아, 통나무 굴려, 굴러올려나? 아우, 역시 굴러오죠. 자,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침착하게 해야 돼요. 자, 아직 페카도 안 꺼내고 있어요. 지금 페카를 꺼낼 타이밍만 잡고 있는데, 요 페카는 프린스를 페카로 막고 역공 가는 식으로 이제 시나리오를 그려야 돼요. 안 그러면 힘듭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야, 이건 통나무 굴려주는 게 개이득이다. 이거 고블린통 날라와도 이게 개이득이에요. 날라오죠? 자, 고갱으로 막아주고 앞에 배틀램 내줍니다. 아, 통나무 빠지고. 자, 어쨌든 페카로 좀 이득 많이 봤죠? 자, 저거 고갱까지. 오케이, 고갱 잡아주고. 야, 이거 통나무 좋았죠? 아, 이거 잠시만요. 템포가 상대방이 빨라서 와, 저 템포 맞추는 게 쉽지가 않네. 침착하게 하겠습니다. 이거 잘못, 잘못하다가 진짜 한 방에 끝나버려요. 자, 야, 예측 통나무 실패했다. 이거 들어가야 된다. 지금 배틀램 들어가고 기회예요, 기회. 통나무 굴려주고. 이거 상대방이 지금 예측 통나무를 실패해가지고, 자, 기회야, 기회. 통나무가 빠졌거든요? 다고, 다고, 다고. 다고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촉촉이 좋았다. 좋았어. 야, 이 정도만 때려도 스펠로 정리가 됩니다, 이제. 야, 방금은 상대방이 예측 통나무 한번 실수한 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한 번이 이렇게 됩니다. 제가 그래서 무리하지 않은 거예요, 아까도. 예측 번개? 오케이, 완벽했어. 좋았어, 좋았어. 악동 아니면 프린스 나올 거 예측해가지고 번개 때린 건데, 자, 이렇게 되면은 통나무 번개 끝나죠? 이건 뭐 맞아줘도 돼. 는 안 돼요. 맞아주면 안 돼요. 네, 일렉트로 법사 내주면서 통나무 굴려주고, 자, 고갱으로 좀 맞아주더라도 번개 때리면서 마무리. 야, 완벽했다, 진짜. 상대방의 통나무 빠진 타이밍을 노려서 진짜 거침없이 몰아붙였죠. 좋았고.
자, 일 승만 더 하면 돼요. 마지막 도전 이십 승 도전째인데, 자, 일단 뭐 이십 승이 완벽한 최종 목표는 아니지만 그 보상은 이십 승이 최고기 때문에, 자, 이번 판 굉장히 집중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해무 깔렸고, 아, 이거 배틀램을 달릴 수가 없네. 이거 일단 통나무 굴려야 됩니다. 답이 없어요. 배틀램 달려봤자 그냥 막힌 거기 때문에. 자, 미니언의 해무, 가드. 잠시만, 라바인가? 라바 냄새가 나긴 하는데, 아, 야, 잠시만, 라바 떴다. 이거 반대편 달려줘야 돼요. 왼쪽은 일법으로 막아주고, 해무랑 가드 다 빠졌거든요. 배틀램. 그렇지, 배틀램 좋았다. 야, fireball. 일단 fireball 수비, fireball 뺀 건 좋아요. 저 일법 잘 살려야 되는데 일법이 잘리면 큰일 납니다. 각오로 빠르게 정리해주고. 일드? 아, 야, 잠시만. 고객 내주면서. 야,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야, 도둑 도둑. 오, 야, 야, 오, 야, 깜짝 놀랐잖아. 야, 야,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잠시만. 일단 저 라바 상대로 패틀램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상성이 안 좋아요. 페카가 할 게 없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이거 지금 초반에 좀 승부를 봐야지 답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해머 뺐고, 이거 후반 가면은 엘릭스 두 배 타이밍 때부터 패틀램이 이 라바를 상대로 너무나도 힘들어져요. 두 배 전에 좀 승부를 봐야 되는데, 자, 지금 해무 빠졌고 아까 가드가 빠졌습니다. 이거 라바 타이밍에 맞춰서 페카 낼게요. 라바 타이밍 맞춰서. 오케이, 라바 나올 줄 알았어. 왜냐면은 상대방이 저랑 엘릭서가 비슷했거든요. 제가 다 계산을 하고 있어가지고 라바 나올 때쯤 바로 앞페카 내면서 들어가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이거 페카 죽어도 돼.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 왼쪽 오른쪽 적당히 잘 막아줘야 되는데 이거 왼쪽 못 막겠다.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자, 일 번 내고 이거 번개 때려야 되는데. 아우, 야야. 야야, 저거 저거 안 되냐? 야야, 와, 야, 이건 좀 오바다. 와, 진짜. 와, 야, 저 벌론 한 대 뭐냐. 아, 오바야, 오바, 진짜. 자, 가드 빠졌고. 자, 일단 오른쪽 통나무로 마무리를 빠르게 하도록 할게요. 자, 가드가 빠졌기 때문에 페카가 한 번 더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 페카 들어갑니다. 라바 빠졌기 때문에. 자, 왼쪽 들어가 주면서 아, 잠시만. 해머 빠르게 제거해야 돼. 해머 빠르게 제거해주고 배틀램까지 넣어줍니다. 아, 야, 잠시만. 저거 인드 어떻게 안 되니? 인드 인드. 오케이, 오케이. 일단 들어갔어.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자, 배틀램은 데미 많이 넣었어요. 가운데 도둑 놓으면서 승부수 띄우겠습니다. 승부수, 승부수, 승부수. 번개. Yes! 이겼다. 아, 진짜 마지막 판단력. 와, 진짜 수비하는 판단력이 아니고 공격 가는 판단력. 마지막 판단력 진짜 지렸죠. 야, 이십 승 깔끔했다. 야, 일단 이거 무료 보상부터. 음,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버그인가? 근데 지금 뭔가 이상해 이게 지금. 이거 뭐 클릭도 안 되고 지금 뭐야 보상도 안 받아집니다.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자, 일단 이십 승 했기 때문에 그만둘라고 했는데 이거 뭐, 뭐 자동으로 그만두게 됐네 진짜. 지금 껐다 키겠습니다. 자, 이거 껐다 켰는데 자이언트 상자 번, 야, 이거 껐다 켜도 이러네 이거 지금. 이거 빨리 버그 수정해 주십시오. 이거 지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보상도 못 받고 게임은 돌릴 수 있나? 바로 껐다 키면은 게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 승까지 달성을 했고 어쨌든 시즌이 종료가 돼야지 저 보너스 상자까지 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저거 시즌 종료된 다음에 보너스 상자 여는 것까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린 요 배틀램 덱 굉장히 좋죠. 한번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